오늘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세요예요. 인생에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너는 이 세상에 왜 존재하니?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그 이유와 목적을 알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Example. 여기 컵이 있어요. 이 컵의 목적은 무엇이죠? 물을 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물컵이에요. 이 컵이 알아요? 지가 물컵인지? 이 컵은 몰라도 우리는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왜요? 이 컵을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 컵은 내가 사용할 때만 이 컵은 아, 내가 컵이었구나라고 자기 목적을 안답니다. 살아있다면 여기 기타가 있어요. 이 기타도 연주자가 연주할 때만이 아름다운 소리를 내요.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면 이 기타가 내가 뭐지? 라고 묻는 거예요. 악기의 목적도 연주자에 의해서 인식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내가 왜 살지? 내가 왜 여기서 일을 하고 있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쓸 때, 나를 사용할 때, 내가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때 우리는 목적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때 우리는 은혜와 사랑과 환희가 느껴져요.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나를 이 세상에 사용하는 것, 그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늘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내가 누구인가를, 나의 정체성을, 이것이 기도예요. 나의 정체성을 묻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달라는 기도보다 더 우선적인 기도는 내가 누구인가를 묻는 기도예요. 주님, 제가 누구죠? 그런 주님께서 은연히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창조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천사들과 영적 존재들과 만물이 다 그분에 의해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관계 그럼? 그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하나님이 피조물인 나를 위해 존재해요? 내가 창조자 하나님을 위해 존재합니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Confusing. 그렇죠. 내가 그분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All things created by, for him, by him. 할렐루야. 우리들도 그분을 위해서 그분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분으로부터 출발해야 하고 내가 태어난 목적을 알 수가 있어요. 출발해야지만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이유를 알고 싶으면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게 가장 큰 principle이에요. 우리가 직장 다니려고 태어난 것인가요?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려고 태어났습니까? 또한 행복이나 평안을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도대체 왜 우리는 태어났어요? 인간의 목적은 그러한 시시한 것이 아니라 고귀한 것이에요. 인생의 목적은 가족과 직업 그리고 꿈과 야망보다 훨씬 더 큰 것이에요. 우리는 그걸 상실할 때가 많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뭐야? 우리는 혼돈합니다. 방향을 잡지 못합니다. 왜 그러죠? 그 이유가 네 글자. 그 이유가 자기 중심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직장 다니다 보면, 유희하다 보면 삶의 목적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새해가 시작될 때는 정신을 차리고 살다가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면서 칠, 팔월쯤 되면은 다 잊어먹어요. 그것도. 길을 잃어버려.
인생의 목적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시 그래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 산길을 가다가 길을 잃었다면 거기서 헤매면 안 돼요. 내가 갔던 길을 다시 되돌아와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만이 내가 가는 길이 아 방향이 달, 틀렸구나를 알 수 있는 것인데, 그 처음이 어디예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막 사는 게 아니에요. 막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막 성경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이, 내 생각이, 내 마음이, 내 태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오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이것이 삶의 순서이고, 나로부터 시작하면 꼬이기 시작해. 퍼즐이 안 맞춰져 잘. 문제가 가다가 안 풀려. 이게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주일 첫날에 예배를 드림으로써 한 주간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다 꼬인 걸 풀어 다시. 우리는 성찬함으로 한 달을 시작합니다. 하루의 삶의 시작도 기도로 출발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원론이에요. 이것을 벗어나면 안 돼요. 사업도 식사도 죽음도 태어남도 기도와 감사로 시작하는 것이죠. 헌금도 십일조로 시작하는 거예요. 인간의 최고의 감사가 뭔지 아세요? 헌금과 전도예요. 자기가 번 피 같은 돈을 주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기 그 바쁜 시간을 일부러 빼서 할애해서 쉬고 싶지만 주님께 드리는 것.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육 개월을 허비하는 것. 이것이 거룩한 낭비라는 것입니다. 예배와 성경 공부 시간을 온통 주님을 위해서 쓴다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자세고, 이게 삶의 태도고, 이게 바로 그 사람의 큰 제목감이 될 수 있는 삶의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기쁘게 해주어야지. 작심을 하는 것. 내가 기쁜 것이 아니라 이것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감사는 마음이 아니라 행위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가 왜 사는지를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길은 막다른 길이에요. 데드 엔드.
전도서 십이 장 팔 절에 결국은 하나님 외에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그러죠? 많은 사람은 자신의 욕구를 위해 하나님과 교회를 이용하려고 그래요. 그러나 그것은 결국 실패합니다. 당연히 실패하죠. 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나쁜 사람은 그것까지 생각할 수가 없는 거라. 먹고 살기에만 바빠. 인생은 하나님이 자신의 목적에 따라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쓰임받는 것이라고. 인생은 우리 목적을 위해 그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다 같이 육 절 한번 읽을까요? 로마서 팔 장 육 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랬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단정을 지었어요. 인간들이 자기 중심으로 살다 보니 너무도 인생의 목적을 상실했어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목적과 성공은 다른 것입니다. 세상에 말하는 successness와 purpose는 다른 거예요. 저는 이런 말을 기억해요. 아직도 조용필이가 수십 년 전에 간증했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는 가수로 성공했지만 인생은 실패했어. 이렇게. 성경은 인간의 성공이 아니라 목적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밥통은 목적이 뭐예요? 밥통. 전기밥통 목적. 밥을 하는 거예요. 인간도 정확하게 그런 목적이 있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뭐를 하고 있는가를 잘 인식해야 돼요. 밥통이 지가 알아서 밥합니까? 전기를 꽂고 사람이 쌀을 넣어야만이 밥이 되는 거죠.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할 때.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가장 중요한 거예요. All things were created by Him and for Him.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것을 인식해야 돼. 이게 발명품의 목적을 알 수 있는 것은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 그것을 만든 사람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주보를 한번 보세요. 주보에 May I help you? 라는 조그마한 토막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다, 자동차 정비사가 여행 도중에 차가 고장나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자동차에 대해서는 뭐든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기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차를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차를 몰고 가던 노신사가 다가와서 말씀했어요. May I help you? 정비사가 무뚝뚝하게 대답했어요. 내가 차 정비사요. 그러나 그는 차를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노신사가 다시 묻는 거예요. May I help you? 그러면서 차의 한 부분에 손을 대자마자 차는 곧 시동이 걸렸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laughs> 노신사는 바로 누구라고요? 헨리 포드였어요. 그런 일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옵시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십니다. 오늘 또 그분은 우리들에게 묻고 계세요. May I help you? <laughs> 피조물인 인간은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에게 물었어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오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저는 이 구절을 잘 알아요. 고기 잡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야. 그거예요. 할렐루야. 베드로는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이게 베드로는 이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죠? 고기를 잡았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무엇이 되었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포커스가 달라져야 돼요. 멀리 보고 높게 봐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시작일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근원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자고요. 다시 일월 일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적 있는 사람은 인생의 방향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목적이 없는 사람은 갈팡질팡하다가 인생이 끝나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